안녕하세요. 오늘은 척척학사 되기 그 마지막 단계 드디어 졸업합니다. 졸업 논문 쓰는 브이로그입니다. 졸업 논문을 쓰는 거는 천차만별이라서 일단 저는 저의 오 학년, 오 학년 아니고 오 년 짬밥의 팁으로 과연 어떻게 쓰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냥 이렇게 어떤 이 사람이 어떻게 쓰는구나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현재 사학과이기 때문에 사학과는 졸업 논문을 써야 해요. 사실은, 어, 대부분의 사학과 학생들이 그렇겠지만 저희는 사학과 그 과정 중에서 수업 중에서도 레포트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학과 학생이라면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닐 수도 있는데 사학과 학생이라면 이미 써놓은 논문들이 각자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. 보통은 수업 시간에 썼던 레포트를 졸업 논문으로 좀 활용하는 편이거든요. 그대로 낸다라기보다는 그때 썼던 거를 조금 이제 보충을 하고 보완을 해서 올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도 써놓은 게 있는데요. 일단 이게 제가 직접 채점까지 받은 거여서 중국 현대사 시간에 썼던 레포트인데요. 제 걸 보시면 어머! A 플러스네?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. 사 학년 때 써서 그래요. 사 학년 때 쓰면 다 잘 받을 수 있습니다. 중국 현대사 역사 주체 대학생이라는 주제로 썼었는데 이게 한 여기가 마지막 장인데 보시면 십 페이지까지 썼어요. 이거를 졸업 논문으로 활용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졸업 논문을 내기 위해서는 이 주제를 과사에다가 이메일로 보내야 돼요. 졸업 논문 주제를 보고 교수님이 이제 배정을 할 텐데, 그래서 그렇게 배정을 받으면 그 다음에는 어, 교수님께, 교수님과 면담을 합니다. 교수님, 제가 이러이러한 주제로, 어, 쓰려고 합니다. 어떻, 어떤 것 같나요? 이렇게 여쭤보고, 저도 아직 면담은 안 해봤지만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되겠죠? 일단 저는 써놓은 게 있으니까 일단 쓰는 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있고요. 서론이 있고 길어요. 아직 다 쓰지는 못했는데 일단 제가 뭐 너무 사학과적인 얘기라서 자세히 얘기 안 하겠지만 여기 보시면 형, 중국 현대사 속 대학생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얘기를 하는 건데, 아이고.
천구백십구 년에 한국에서도 삼일운동이 있었잖아요. 그것과 비슷하게 오사, 중국에서도 그 민족주의 운동인 오사운동이 발생을 했는데 대학생들의 역할이 어떻게 있었나, 특히 북경대에선 어떤 역할을 했나 이런 걸 조금 써봤고요. 그래서 여기서 시작된 대학생의 그런 정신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역사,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주체로서.
대학생이 어떤 정, 시대 정신을 갖고 오사운동을 일으키고 그 시대 정신이 대학생이 공유한 시대 정신이 어떻게 이어졌나 뭐 그런 거를 지금 쓰는 건데, 이 사건들을 모르시면 뭔 말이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사학과는 이런 걸 배웁니다. 네. 일단 이 사학과 논문은 교수님한테 면담 받으러 갑니다. 이것이 우리 학교 인문관입니다. 여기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방이 많아. <laughs> 교수님들이 다 여기 계세요. 다는 아니고요. 인문대 교수님들은 최소 다 여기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가도록 할게요. 졸업논문 수정을 위해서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왔습니다. 이렇게 다섯 권이나. 사실 처음에 쓸 때도 빌렸던 책들인데 다시 봐야겠네요. 다 까먹어서. 지금 다 뽑아서 <laughs> 이제 빨리 받으러 가야 돼요. 이제 도장을 받고 과사에 내면 최종 제출 완료입니다. 드디어 드디어 받았습니다. 사인을. 저 이제 졸업해요. 저기요, 졸업하러 왔습니다. 감사해요. <laughs> 제발 받아주세요. <laughs>
이름이 바뀌셨네요. 원래 따옴표 치고 대학생 아니셨나요?
아, 제목 바뀌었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아 그거 교수님이 바, 너무 거창하다고 바꾸라고 <laughs> 하셨어요.
<laughs> 역사 주체. 중국의 역사 주체 대학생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그거 봐야 돼, 네가?
그럼요, 양식을 맞추셨는지 봐야죠.
사인 받았어요.
아, 빨리 해주세요. 빨리 저 개요를 뭘 해주세요. 제가 원래 요약을 좀 못하는 편이어가지고.
꽤나 길게 쓰셨네요.
네, 열심히 썼죠. 수정하면서 네 장 늘어났어요. 어때?
하...
아, 진짜 웃긴다, 너. 네가 교수야? 저기요, 조교님. 빨리 처리해 주시죠.
여기다 그러면 낸 사람 이렇게 제가 치고 있거든요. 낸 사람들의 권유진 학생을 칠하겠습니다.
와.
메일은 내셨나요?
메일이요?
메일로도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.
아, 그럼 아, 안 내면 어떻게 돼요?
메일까지 내셔야지 학사를 딸 수. 자칫해서 뭐 안 내다가 얄짤 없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입력을 제가 하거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내겠습니다. <laughs>